뉴스 빅데이터로 보는 육아 변천사 이거지. 어떠한 키워드를 자주 검색하고 그게 많이 검색되면 그게 그 시점에 그 당시에 일종의 육아 트렌드인 거지. 빅데이터가 뭔지, 육아 변천사 어떻게 되는 건지 살펴볼게요. 옆에 이 글은 지난 이십 년간 기사에 등장한 육아 관련 단어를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사회의 육아에 대한 인식의 변화, 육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정과 사회의 움직임을 분석, 해결책, 육아 문제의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지. 요즘에 애기 안 낳고 있어요. 출산율이 떨어집니다. 라는 그 사회적 문제하고 좀 연결될 수가 있겠지. 이렇게. 어쨌든 내 새끼는 내가 키우는 거지만 사회적으로 뒤에서 서포트는 잘해주는 세상이어야 되잖아. 그래야 맘 편하게 애기들 낳아서 키우지. 라떼파파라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본 적 있어요? 신조어를 제시해서 글을 시작합니다. 뭐야, 처음 보는 단어인데 흥미와 관심을 끌어줍니다. 육아의 분담이라는 화제를 제시합니다. 밑에 대충 그림 보면 나오나? 아, 라떼 마시면서 애들 키우는 아빠들 이런 거예요. 한 손에는 카페라떼 들고 다른 한 손으로는 유모차를 끄는 아빠를 뜻하는 말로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아빠를 의미하는 신조어입니다. 어쨌든 단어 뜻 설명해 주었으니까 내용 전개 방식 정의. 실제로 라떼파파가 존재하는 대표적인 국가는 스웨덴입니다. 무슨 이야기야? 스웨덴에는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아빠들이 많다. 스웨덴에서는 남성 육아휴직제 사용률이 구십 퍼센트를 달하고 오후 네 시면 아빠가 퇴근해서 아이들을 함께 돌본다. 그에 반해서 대조. 한국에서는 육아 문제를 엄마들이 도맡아 왔다. 그냥 기본적으로 옛날부터 생각해. 엄마 아빠들이 생각해. 엄마가 얘기하지. 남편 당신은 돈이나 잘 벌어와. 그리고 아빠는 애들은 네가 키우는 거야 부인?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애가 사고 치면 맨날 아빠가 소리치죠. 뭐라고? 도대체 애를 어떻게 키웠길래 이 꼬라지가 된 거야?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키우긴 밥 먹여서 키웠지. 한국의 엄마들은 홀로 아이들을 키우느라 주위도 챙기지 못한 채 정신적으로 살아왔습니다. 대조적인 상황을 보여줘서 한국에서는 아이를 키우는 게 문제입니다. 체크. 한국에서는 육아 문제를 엄마가 도맡아 왔다. 이게 문제 상황인 거야. 이렇게. 애는 같이 키워야 돼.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아빠가 키워야 합니다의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였어. 아이의 사회성하고 확실히 연결이 되거든. 어, 그런 통계가 있대요. 한국 육아의 현실을 빅데이터로 뽑아봤습니다. 그럼 이거네. 빅데이터를 뽑아서 이에 대해 분석을 함으로써 한국 사회의 육아 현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거야. 우리 사회에서는 라떼파파가 불가능한지, 이때껏 한국 사회에서 달아온 육아 담론은 무엇이었는지. 일 번 우리 사회에서 라떼파파 가능합니까? 이 번 우리나라에선 한국 육아에 관련돼선 어떠한 이야기가 오고 갔었습니까? 지난 이십 년간 기사를 빅카인즈를 통해서 분석했습니다. 구십칠 년부터 십육 년까지 오 년 단위로 구분하여 육아와 관련한 기사 속 연관 단어의 변화를 빅카인즈 워드 클라우드로 살펴봅시다. 신조어와 스웨덴의 사례를 통해서 화제를 제시하고요. 안녕! 라떼 파파이를 통해서 뜻 이야기 해줬고 스웨덴 사회를 보여주면서 결국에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스웨덴 좋다가 아니라 한국에 문제가 있다 이거지. 뉴스 분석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십 년간 오 년 단위로 연관 단어의 변화를 살펴보고 육아 분담의 주체와 육아와 관련된 정책을 중심으로 살펴볼 거예요. 오 년 단위로 누가 주로 애를 봐왔나. 오 년 단위로 아이들 키우는데 국가적인 정책으로 뭐가 있었나 이런 걸 살펴볼 거라고 합니다. 됐고 됐고 요 말은 시험 문제에 딱 나오기 좋죠. 스웨덴 사례를 소개한 이유는 한국 사회의 문제를 보여줍니다. 스웨덴 좋잖아요. 애 키우기에 육아 문제의 해결 방안을 제시해 줍니다. 라는 것들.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여성에서 여성 근로자로 뭔가 용어가 변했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 있나? 어, 다음 페이지 잠깐 볼게요. 여기 이런 식으로 소제목을 달아줌으로써 앞으로 이어질 내용을 좀 예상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앞으로 다시 돌아오죠. 여성에서 여성 근로자로. 이십 년간 역시 육아와 가장 관련 있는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는 핵심어는 역시 엄마 여성이다. 즉 이십 년간 육아의 주체는 여성이었다. 이거지.
육아와 돌봄을 여성이 전담하는 사회 구조가 반영된 겁니다. 그럼 요렇게 밑줄 그을까요? 육아와 돌봄을 여성이 전담하는 사회 구조가 있었기 때문에 핵심어로 엄마들, 여성들이 설정되었습니다. 요렇게 체크하면 되겠네. 여성이 육아의 주체로 자리하는 가운데 조부모 혹은 아빠와 같은 육아 분담의 대상이 부각되거나 어떤 때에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어떤 때에는 아빠한테 육아를 분담시켜 육아 보장 정책과 관련 기관이 관심사로 떠오른 양상이었습니다. 엄마, 여성을 중심에 두고 아빠, 조부모, 기타 등등 관련된 정책들 이렇게. 밑에 볼게요. 육아 관련 뉴스에서 체크, 핵심어의 변화를 개괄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여성 중심의 육아를 누가 분담했는지, 정책과 기관은 무엇인지 뒤에서 이야기가 나올 거다. 살펴볼까요? 여기 보죠. 구십칠 년에서 이천일 년, 이천 년대 초중반, 그리고 어, 요렇게 두 개로 나눠놨었구나. 구십칠 년에서 이천일 년. 육아와 가장 많이 쓰인 건 여성들이었습니다. 밑에 거 미리 볼게요. 이천 년대 초중반까지는 여성 근로자, 그리고 요렇게 화살표 표시할까? 여성에서 여성 근로자로 핵심 되는 단어가 바뀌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고용보험기금이라는 단어도 눈에 띄는데 고용보험기금이라는 것 자체가 뭐하고 연결되어 있어? 직접적으로 육아라기보다는 육아 관련된 정책이었었던 거지. 육아휴직 시 고용기금에서 임금의 삼십 퍼센트를 보조금으로 지급하는 걸 골자로 한 모성보호법 개정안이 의결된 데 따른 겁니다. 정부에서 회사한테 이야기하는 거지. 회사에 여성들 있죠? 네. 출산휴가 내는 사람들도 있겠네요. 네. 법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월급 줘야 되는데요. 네. 그래서 사실은 조금 너무 힘들어요. 정부에서 삼십 퍼센트 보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인 거지. 이유는 뭐야? 회사 도와주려고? 아니야. 애기는 한 돌, 두 돌 될 때까지는 엄마가 키워줘야 돼. 모성보호법. 엄마의 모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육아휴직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회사의 돈으로 지원해 주겠다. 이거였던 거지.
출산 휴가 기간을 늘리는 등 여성의 육아 부담을 사회적으로 분담하고자 하는 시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여성의 육아 부담을 사회적으로 분담해 줍니다. 이게 목적이었었던 거지. 그러면 칠판 볼게요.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이러한 법을 개정하여 고용보험기금을 주고 여성들이 육아에 더 전념할 수 있게 해주는 사회 분위기가 시작되었다. 이천 년대에서 초중반까지는 여성들보다 여성 근로자라는 단어가 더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면 위에는 요거지. 단순히 여자, 그 다음 밑에는 일하는 여자. 이거죠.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가 활발해지면서 육아와 일을 어떻게 양립할 것인가가 사회적인 고민, 요게 문제 상황인 거죠. 이와 관련해서 노동부 또한 주요 핵심으로 떠올랐다. 육아와 일을 어떻게 병행해야 할지 그 문제를 해결할 주체는 누구였어? 노동부였고 뭔가 액션이 많았나 보지. 얘네들이 한 일이 없었으면 검색도 안 됐었을 텐데. 이 시기에는 육아휴직 기간 확대, 직장 보육시설 설치 등 다양한 정부 정책이 나왔지만 실제 근로환경에는 적용되지 않은 등 정책은 핫했지만 사업장 간에서는 시큰둥, 그래서요 이런 것들. 온도차가 문제되기도 했었습니다. 국가에서 정책을 내보내면 뭐해? 정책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낮은데. 그래서 얘네들을 보면 이런 거지. 여성들이 핵심이고 이천 년대 초중반엔 여성 근로자가 중심이었고 여성들과 함께 노동부, 뭐 공무원, 근로자 이런 데 있었고 이천 년대 초중반엔 어 노동부 있는데 어때? 글자가 커졌죠. 이렇게 더 주목받고 있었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거지. 밑으로 내려가서 밑에 있는 표는 앞에 있는 거 정리해 둔 거니까요. 하지만 요 부분은 잘 기억하셔야지. 육아 현실에 대한 것들은 좀 잘 봐두실 필요가 있다. 구십칠 년에서 이천칠 년에서는 아직도 여전히 여성이 육아의 주체, 육아 부담을 사회적으로 분담하려는 시도. 이천 년에서 이천이 년에서 육 년까지는 육아와 일의 양립 문제에 다양한 정책이 있었지만 현실에는 정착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것들. 이렇게. 저 육아휴직 쓰고 싶어요. 어, 됐고 그냥 사표 쓰고 나가. 이런 사회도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다음 페이지 볼게요. 육아에 대해 인식이 변화했습니다. 여러분들 온전히 엄마 아빠가 다 육아하셨었을까? 할머니한테 이렇게 좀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좀 맡겨주고 그랬었을까? 아, 그래요? 네. 저희 딸도 일주일에 두 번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봐주셨죠. 그랬었어요. 이천칠 년부터 십일 년까지 특징적인 변화는 뭐래? 조부모가 육아 분담의 주체로 새롭게 떠올랐다라는 겁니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엄청 잘 맡기고 갔었나 봐. 이와 관련해서 뭐가 핫한 키워드로 뜹니까? 조부모, 맞벌이, 고령화와 같은 단어가 연관 단어로 함께 추출됐다. 맞벌이 부부가 늘어나면서 조부모가 아이를 돌보는 황혼 육아가 새로운 육아 방식으로 떠올랐습니다. 결혼한 자녀가 육아의 도움을 받으려고 부모 집과 가까운 곳에 살림을 꾸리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저희 집이랑 저희 우리 아버지 집이랑 차 타고 십 분이면 가거든요. 신호 다 걸려도. <laughs> 이렇게. 황혼 육아를 바라보는 시각은 둘로 나뉜다. 한국 사회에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저출산 문제와 고령화 문제를 동시에 풀 실마리가 된다라는 의견과 함께 다시 겪는 육아 때문에 어우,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나의 엄마 아빠 키우는데 고생했는데 손주들까지 보면 힘들지. 허리 나가. 노인층의 번아웃 증후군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는 시선도 있었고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도 있었습니다. 여기랑 여기 서로 달라요. 할머니 할아버지의 육아를 바라보는 시선 달랐습니다. 다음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육 년에는 이제 요거야. 아빠들이 육아 분담의 주체로 떠올랐습니다. 확실하죠. 우리 딸내미가 십이 년생이거든. 이렇게 이때부터 아빠들이 육아에 참여하는 모습이 대대적으로 방송에 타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뭐가 핫한 단어들이 됐어? 아빠들, 남편들과 같은 단어가 주요 연관 단어. 뭐의 연관 단어였었지? 육아, 육아. 하지만 방송 속 모습과는 달리 아빠가 실제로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에는 여건이 한참이나 부족하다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려면 아빠가 일주일에 한 사 일은 쉬어야 돼. 직장 일을 해도 적어도 점심 먹고 퇴근해야 돼. 그래야 그게 가능한 거야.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연간 노동시간은 이천백십삼 시간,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 이 위입니다. 어머, 요 정도면은 뭐예요? 노동시간을 통계 수치로 제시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바로 하여튼 글 쓰는데 숫자 나오면은 뭐가 올라가? 믿을만한데 신뢰성 무조건 올라가는 거야. 글을 읽을 때는. 오이시디 평균 연간 시간 천칠백육십육보다 삼백사십칠 시간이 더 길었습니다. 일 년 내내 따지면 하루에 한 시간씩 더 일하는 거야. 그런데 토요일, 일요일 뺀다라고 치면 하루에 한 시간 반, 두 시간씩은 더 일하는 거야. 졸려 죽겠지? 야근이 일상인 이 시대에 아빠한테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출 수 없다라고 하소연합니다. 이러한 사회 구조적 문제, 어떠한 사회 구조적 문제? 아빠들이 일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 회사원만 그런가? 자영업자는 시간 더 없어. 이렇게. 고용노동부와 여성가족부 등 관련 부처가 연관 단어로도 뽑히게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육 년 아빠, 남편들, 그 다음에 고용노동부, 여성가족부 뭐 이러한 것들. 그래서 이천칠에서 십일 년에는 근로자 이런 단어들, 맞벌이 부부, 조부모 이런 게 핫했고, 이천십이에서 십육 년은 고용노동부, 아빠, 남편, 여성가족부 뭐 이러한 단어들이 육아와 연관된 단어로 핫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위에 것도 뭐 여기 앞에 내용들 다 확인해 놓은 거니까 다음 여기 요 부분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핵심어 찾기는, 예, 핵심어가 더 중요하죠. 찾기 어렵지 않아서 그냥 네모 안 해놓은 거야. 다음 보죠. 이십 년간 육아와 관련된 담론에선 슬프게도, 슬픈 건지 모르겠지만 이십 년간 육아는 여성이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여성이 책임지는 돌봄 구조를 조부모 혹은 아빠들이 분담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슬슬 라떼파파 나올 때 됐어요 이거야. 라떼파파라는 신조어가 자주 쓰이기 시작한 것도 이 같은 변화를 반영합니다. 물론 이는 반쪽짜리 변화입니다. 겉으로만 좀 눈에 띄는 거고 실제로 양육 과정이 환경이 좋아진 건 아니거든요.
뉴스에 아빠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한다고 우리 사회가 아이 양육하기에 좋은 환경은 아니다. 다만 언론에서 비롯한 사회의 관심이 체크. 유, 엄마에게 육아 책임을 전가하는 게 아니라 육아를 사회적으로 분담하는 쪽으로 바뀌고 있다. 야, 요즘 시대도 변했는데 그래도 아빠도 애 키우는데 좀 힘과 시간을 써야 되지 않냐? 라는 분위기가 좀 생기고 있다지. 이 반쪽의 변화론을 온전한 변화로 바꾸는 것은 결국에 글쓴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네요. 사회 구성원과 정부 부처의 적극적인과 관심 노력이다. 라떼파파 가능해질 그날을 키워봅니다. 이게 글쓴이가 이 앞에 근, 긴 글을 통해서 실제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다. 예요. 사회 구성원과 정부 부처의 적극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다. 여성에게만 온전히 육아를 맡기는 사회는 좀 문제 있다. 육아 담론의 변화에 대한 글쓴이의 평가와 대안 마지막 볼게요. 더욱 온전한 육아 분담을 위해서 에브리바디 다 같이 힘써 봅시다. 정도 확인. 됐고, 오른쪽에서 뭐 볼만한 거 있을까요? 오케이, 됐고, 됐어. 뉴스 분석의 배경과 목적. 배경. 한국에선 여성이 육아에 대한 모든 부담을 지고 있다. 사실 저도 이러한 거에 대해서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선입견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저하고 이제 수업하면서 그 학생 카드 쓰죠? 네. 보호자라고 쓰여져는 있어요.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전화번호 적으면 이거 엄마 전화번호려니라고 저도 당연히 생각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정말 그러한 인식 선입견은 엄청 뿌리 깊은 거야. 이렇게. 음. 뉴스 분석의 목적. 야, 남성의 육아 참여가 가능한지, 육아에 대한 담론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파악하고 밑에 거 별표, 육아 문제에 대한 글쓴이의 관점, 엄마 아빠가 함께 육아하는 게 바람직하다. 사회가 적극적으로 노력해 줘야 한다. 됐어. 다음 페이지.
금방금방 넘어갑니다. 육아의 주체로 언급된 대상, 육아의 주체, 여성, 조부모가 합세, 아빠들, 요렇게 흘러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잘 봐. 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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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은 빠지지 않아. 이렇게. 스웨덴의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육아 환경, 아빠가 육아에 참여하기 쉬워요. 스웨덴 사례를 의도, 소개한 의도는 뭡니까? 한국의 육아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한국은 좀 문제가 있죠. 그렇게. 쟤네는 저런데 우리는 왜 그러냐? 이러는 것들. 육아 문제에 대한 글쓴이의 관점은 어떻습니까? 엄마 아빠가 함께 육아하는 게 바람직하다. 여성이 육아 도맡는 건 문제가 된다. 개선해야 한다. 에이, 사실 뭐 아빠 돈 벌어오고 엄마가 애 전담해서 키우면은 좀 어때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엄마가 너무 지쳐. 이렇게. 어. 그러면 엄마가 행복하지 않아. 그러면 애가 행복해지지 않지. 어, 저는 그게 큰 문제라고 봐요. 이렇게. 행복한 아이들이 자라나야지. 길에서 칼질하는 미친놈들 나오지 않게. 내가 전에 얘기 말씀드렸지. 길에서 소란스럽고 비명소리가 들린다라고 하면은 궁금해하지 말고 일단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뛰라고. 됐어. 됐고. 어, 요 부분은 좋다. 별표 반 개 정도? 글쓴이의 해결 방안을 보완하거나 대체할 수 있는 거. 영유아 보육기관을 국가에 설립한다. 노동시간을 단축하자. 이러한 것들. 다음 페이지. 육아 문제 해결 생각 공모전. 됐어. 어, 됐어. 다음 페이지. 요거 빈칸만 채워주시면 우리 십 분만 쉬었다가 할게요.